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일곱 별의 비밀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일곱 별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일곱 교회의 사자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일곱 교회의 사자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나누려는 이유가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어, 일곱 교회의 편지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시작 부분이 항상 어, 어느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장, 삼 장을 어, 이, 이어서 이해하고 또 말씀 나누기 위해서는 어, 각 교회의 사자 아, 또, 또에 대해서 뭐 미리 말씀을 나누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곱 교회의 사자라는 부분이 이제 히브리어로 보면 앙겔로, 아, 헬라어로 보면 앙겔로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으로는 엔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읽어드리면 어, The seven stars are the angels of uh, the angels of the seven churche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앙겔로, 어, 엔젤, 그러니까 이 사자에 대해서 어, 해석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 단순히 메신저를 의미한다. 아, 하나, 하늘, 하늘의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전달하는 메신저, 그러니까 선지자나 목회자 같은 사람이다. 혹은 어, 천사와 같은 영적 권위가 있는 사람, 즉 목회자 중에서도 혹은 감독, 혹은 주교, 비숍이라고 불렸던 어, 그런 사람들이다. 또 혹은 이 일곱 교회와 마찬가지로 이 천사와 같은 영적 어, 공동체, 그 교회 자체를 상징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께서 각 교회에 보내신 천사, 문자 그대로 천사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로 보고 해석을 하기도 하고 혹은 천사 자체로 보기도 하는데, 이 앙겔로라는 이 단어가 계시록 안에서 목회자로 사용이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런 경우에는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냥 문자 그대로 천사를 보는 것이 가장 합당한 해석이 되리라고 봅니다. 아, 그러면 교회에 천사가 있는가? 교회에 천사가 함께하는가? 이렇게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천사에 대해서 그렇게 설교를 잘 하지도 않고 조직신학적인 공부를 할 때가 아니라면 천사에 대한 메시지를 잘 나누지 않기 때문에 좀 생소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생소한 이유가 되는 이유, 것 중에 하나는 혹시나 이 천사에 대해서 숭배하고 경배하게 되는 실수를 하게 될까봐 더 조심했던 우리 교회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본 것에 의지하며 그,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사 숭배가 실제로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천사에 대해서 말씀을 덜 나누지만, 그러나 또한 성경 안에서 명확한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적인 종으로서 천사가 활동했던 것 또한 분명한 성경 안에서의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수태고지를 할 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천사가 등장하여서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오신 말씀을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셨을 때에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께 수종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천사가 그 감옥 가운데 나타나 베드로를 풀어주고 감옥 가운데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역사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역사 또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보기엔 멀었지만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천사와 관련하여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아멘. 아, 사도 요한이 천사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비치기, 비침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요한을 빨리 붙들어서 말립니다. 나에게 경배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이렇게 말을 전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천사가 전달하는 말 중에 천사에 대해서 혹은 천사와 우리와 함께하는 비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구 장, 아, 구 절 말씀을 보면, 이십이 장 구 절을 보면 나는, 천사죠. 나는 너와 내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성도들과 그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이렇게 자기 자신을 설명합니다. 나는 너와 선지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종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종이라는 신분과 더불어서 함께 된 종이라는 것입니다. 이 함께 된 종이라는 단어를 조금 확대 해석하자면 천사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선지자들과 주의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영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대 해석하자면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영적인 천사들을 보내시고 마치 베드로에게 천사를 보내시듯 또한 주의 몸된, 주님을 섬기듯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천사를 보내셔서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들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교회 공동체라는 이 곳은 어떤 곳이냐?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영적인 공동체가 바로 주의 몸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있지만 하늘과 연결되고 천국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천국 공동체, 영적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아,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엘리사를 잡기 위하여서 군사들이 이 성읍을 둘러쌉니다. 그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 시종 게하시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도 두려워하니까 엘리사가 기도하여서 하나님 앞에 이 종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하는데 그 종의 눈이 열리니까 자, 성을 둘러싸고 있는 적군 외에 그 모든 것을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천군 천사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볼 수 없었지만 영적인 눈이 열리니 그때 비로소 자기들과 함께 있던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함께 있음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적인 종, 천사가 각 교회에서 하나님을 함께 경배하는 그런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이 땅 가운데 발을 딛고 있지만 천국과 잇대어 있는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신령하고 영적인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이 교회는 천사와 함께하는 그런 비밀을 가지고 있지만 또 더 큰 비밀이 있습니다. 영적인 공동체라는 비밀과 더불어서 진짜 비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교회는 천국의 비밀된 곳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아, 교회가 비밀된 곳, 비밀스러운 영적인 공동체인 이유는 영적인 천사를 보내셔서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하심이 있지만, 근본적으로 교회가 아, 비밀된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영적인 공동체가 된 이유는 하나님의 비밀 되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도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계시록에 하나님의 비밀에 대한 이 표현이 있어서 우리들만 특별한 비밀을 가지고 있다, 우리만 특별한 비밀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에게 성경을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그 비밀은 어, 특정한 교주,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예수께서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이 되시고, 또한 교회가 하나님의 비밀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맡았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아, 이 그리스도는 우리 어제 읽었지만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사이에 보면 그분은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아, 그분은 세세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신 분이십니다. 이단의 교주들 가운데 죽었다 살아난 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아, 부활하셔서 세세토록 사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죽었었던 것처럼 연약한 모습을 보이셨지만, 그러나 지금은 어, 천상의 그리스도는 흰 머리의 모습으로 죄가 없으시며, 또한 어, 제사장 옷을 입은 끌린 옷을 입으시고, 또한 금 목걸이를 둘르신 왕의 모습이시며, 또한 그 발은 주석과 같아서 왜 천, 마귀를 그 발 아래 심판하시는, 그 밟아서 심판하시는 그 강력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것은 예수님이 얼마나 존귀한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깨닫는 것에 있습니다.
그 비밀을 우리가 맡은 사람들입니다. 그 복음의 비밀을 우리가 맡았고, 그 비밀의 복음을 따라 많은 영혼을 구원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영적인 공동체, 하나, 하늘의 천상의 예배를 함께 인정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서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드려지고 또한 하나님의 비밀인 복음이 널리 전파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이 땅의 교회가 때로는 초라해 보이고 때로는 작아 보이고 때로는 아무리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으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인 공동체이며 천상의 하나님 나라에 잇대어진 천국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맡은 거룩하고 복된 공동체가, 하나님의 소중한 꿈이 담긴 공동체가 바로 이 땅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이 땅의 교회가 다시금 영광스러운 빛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작은 교회들, 큰 교회들 상관없이 사람들은 작은 교회, 큰 교회를 나눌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다 귀하고 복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의 영광이 퍼져가며 거룩한 예배가 이루어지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복된 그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